혹시 대학가에 가게 하나 차려볼까? 이런 생각 해보신 분 계세요? 젊음과 에너지가 막 넘치는 곳에서 내 가게가 hot place가 되는 상상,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죠? 하지만 오늘은요, 그 달콤한 상상 뒤에 숨어있는 아주 냉혹한 현실, 그리고 그 거친 파도를 넘어서기 위한 구체적인 생존 전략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려고 합니다.
와, 학기 중 대학가는요, 진짜 말 그대로 에너지가 막 폭발해요. 수만 명의 학생들이 거리를 꽉 채우고 골목골목마다 활기가 넘치죠. 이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아, 여기서 뭘 해도 대박 나겠다. 이런 자신감이 막 솟아오릅니다.
자, 그런데 말이죠. 딱 방학이 시작되는 그 순간, 이 모든 풍경이 정말 신기루처럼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방금 전까지 사람이 바글바글하던 그 거리가요, 쥐 죽은 듯이 조용해져요. 텅 비어버리는 거죠. 셔터를 내린 가게들, 그리고 방학 중 휴무라는 안내문만 덩그러니 남은, 이건 뭐 거의 유령도시 수준이에요. 거기서 실제로 장사하시는 분 얘기 들어보면 딱 이거예요. 어휴, 방학 땐 그냥 유령도시예요. 학기 때 진짜 바짝 벌어서 방학을 버티는 거죠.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. 학기 중에 번 돈으로 방학을 버텨야 하는 구조. 이게 바로 대학가 상권의 진짜 현실입니다.
자, 이 유령도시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, 우리가 아는 1년이라는 시간 개념부터 좀 바꿔야 해요. 바로 첫 번째 현실, 8개월의 현실입니다. 그러니까 대학가에서 장사하는 사람의 1년은 절대 12개월이 아니라는 거. 이걸 머리에 그냥 쾅 박아놔야 돼요.
네, 맞아요. 12개월이 아니라 딱 8개월. 방학 4개월은 그냥 없는 셈 쳐야 돼요. 모든 계획, 뭐 수익이 얼마고 손해가 얼마고 하는 거 전부 다 이 8개월에 맞춰서 완전히 새로 짜야 한다는 겁니다. 이게 대학가 상권 공략의 제1원칙이에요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까지 극단적일까요? 해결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동네가 가진 아주 독특한 두 얼굴을 먼저 봐야 해요. 저는 이걸 축복과 저주라고 부르는데요. 이 빛과 그림자를 제대로 알아야 생존 전략도 나오는 법이거든요.
보시면 진짜 딱 동전의 양면 같아요. 한쪽엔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 입소문도 진짜 빨리 퍼지는 엄청난 축복이 있죠. 근데 뒤집어 보면 고객의 90%가 그냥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는 대탈출. 그리고 맨날 벌어지는 가격 전쟁이라는 저주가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완전 high risk, high return 시장인 셈이죠.
이 고객 대탈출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학기 중 매출이 100이었다면 방학 때는 그냥 50% 아래로 뚝 떨어져요. 와, 이걸 매년 두 번씩 겪어야 한다는 거예요. 거의 보릿고개 수준이죠.
자, 이제 문제점은 확실히 알았죠? 근데 이 무서운 롤러코스터 앞에서 계속 비명만 지르고 있을 순 없잖아요. 이제 안전벨트 꽉 매고 이 롤러코스터를 아주 신나게 타는 법, 그러니까 당신의 생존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롤러코스터를 정복할 핵심 전략 딱 세 가지입니다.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안전장치가 되어줄 거예요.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. 첫 번째, 가성비. 이건 뭐 대학가에서는 그냥 기본이에요, 기본. 기본값이라고 할 수 있죠. 싸고 양 많고 맛있는 것. 이건 그냥 학생들 배 채워주는 기본 조건이지 이걸로 와, 우리 가게 대박! 이렇게 만들기 힘들다는 거죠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. 가잼비. 가격 대비 재미요. 요즘 학생들은요, 그냥 배만 채우는데 돈 안 써요. 뭔가 재미있고 특별한 경험에 기꺼이 지갑을 연다는 거죠. 친구들하고 막 웃고 떠들면서 인스타에 나 여기 왔다 하고 자랑할 거리가 있느냐, 이게 핵심이에요. 딱 이 문장으로 정리되네요. 가성비는 손님을 일단 가게 안으로 끌어들이는 미끼고요. 가잼비는 그 손님을 완전 내 찐팬으로 만드는 필살기인 셈이죠. 예를 들면 사진 찍고 싶게 만드는 독특한 인테리어나 뭐 내가 직접 소스 만들어서 먹는 떡볶이집 같은 참여형 컨셉 있잖아요. 바로 그런 게 좋은 예시죠. 자, 두 번째 전략. 그 기나긴 4개월의 겨울, 즉 방학을 어떻게 버티느냐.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돈이죠. 재무계획. 학기 중에 번 돈의 일부는 무조건 방학 생존 자금으로 따로 빼놔야 해요. 그리고 만약 가게 주변에 회사나 아파트 단지가 있다면 그분들을 위한 메뉴를 따로 만들어서 매출을 조금이라도 방어해야죠. 근데 그것도 안 된다. 그럼 차라리 과감하게 한 달 정도 문 닫고 쉬세요. 재충전하면서 신메뉴 개발하는 시간으로 쓰는 거죠. 그것도 전략입니다. 보통 시험 기간 되면 학생들이 공부만 하니까 장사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절대 아니에요. 천만의 말씀. 1년에 3번이나 있는 이 시험 기간이라말로 대학가에서는 완전 슈퍼 피크 시즌 대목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밤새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배고프겠어요. 바로 그때를 노리는 겁니다. 야식 메뉴 강화하고 배달앱에서 막 할인 이벤트하고 특히 고카페인 음료나 막 엄청 단 디저트, 빨리 먹을 수 있는 간편식 같은 거요. 그냥 불티나게 팔립니다. 자, 이제 8개월의 현실이 뭔지, 생존 전략이 뭔지 다 알아봤습니다. 근데 듣기만 하면 뭐해요? 그쵸? 실천이 중요하죠. 이제 이 모든 걸 바탕으로 나만의 실행 계획을 세워볼 시간입니다. 오늘 이 내용 들으셨으면 당장 하셔야 할 숙제 세 가지를 드릴게요. 첫째, 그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학사 일정부터 다운받으세요. 그게 여러분의 1년 사업계획표가 될 겁니다.
둘째, 학생들이 줄 서는 맛집들 있죠? 직접 가보세요. 가서 걔네는 도대체 무슨 가잼비로 사람을 끄는지 분석해야 돼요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. 넉 달 동안 나갈 월세, 관리비 같은 고정비가 얼마인지, 그래서 최소 얼마를 모아둬야 버틸 수 있는지 아주 냉정하게 숫자를 봐야 합니다. 고정비는 딱 정해져 있고 방학 때 매출은 뚝 떨어질 게 뻔합니다. 자, 그렇다면 당신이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돈, 그 생존 숫자는 과연 얼마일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, 그게 바로 이 짜릿한 대학가 롤러코스터에서 살아남는 가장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겁니다. 여러분의 생존 숫자는 얼마인가요?